2025년은 가장 오래되고 신비로운 예언들에 의해 불안한 전조들로 가득한 획기적인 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두운 메시지들은 인류의 운명을 극적으로 바꿀 수 있는 사건들을 암시하며 그 초기 징후가 이미 우리 주변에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파괴적인 갈등, 대규모 자연재해, 그리고 예기치 못한 사회적 변혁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미래에는 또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우리가 발견할 내용은 상상 이상으로 놀라울 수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예언적 비전의 이야기는 호기심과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며 가능한 미래에 대한 통찰을 제공해왔습니다. 가장 상징적인 인물들 중에는 16세기의 프랑스 의사이자 점성술사인 노스트라다무스와 시력을 잃었음에도 상세한 예언을 남긴 불가리아의 신비주의자 바바 반가가 있습니다. 이들의 메시지는 신비로운 내용과 실제 사건과의 연관성으로 인해 여전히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미래에 대한 흐릿한 비전을 묘사한 수백 개의 사행시를 남겼습니다. 그의 모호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그가 아돌프 히틀러의 부상, 프랑스 혁명, 심지어 2001년 11분의 구테러와 같은 역사적 사건을 예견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사행시의 해석은 과거 사건들뿐만 아니라 미래에 닥칠 글로벌 위기와 임박한 자연재해도 예견되었다고 암시하며 불안을 불러일으킵니다. 한편 놀라울 정도로 구체적인 예언으로 유명한 바바반가는 어린 시절 시력을 잃은 후 비전을 경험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녀의 가장 주목할 만한 예언 중에는 2004년의 대규모 쓰나미와 2001년의 테러가 있습니다. 2025년에 대한 그녀의 예언은 심각한 기후 위기와 급진적인 사회적 변화를 포함하여 사회를 완전히 재구성할 수 있는 심오한 변화를 암시합니다. 또 다른 신비로운 이름들도 예언의 수수께끼를 더하고 있습니다. 잠자는 예언자라는 별명을 가진 에드가 케이시는 최면 상태에서 예언을 하며 1929년의 주식시장 붕괴와 원자력 에너지 사용과 같은 발전을 예견했다고 합니다. 고대 문헌과 다른 예언자들의 기록들은 이 수수께끼에 더 많은 층위를 더하며 이러한 메시지가 우리의 방향을 바꾸기 위한 경고인지 아니면 피할 수 없는 운명인지에 대한 의문을 남깁니다. 예를 들어 노스트라다무스는 널리 논의된 한 사행시에서 다뉴브강 주변에서 온 잔혹한 지도자를 언급하며 히틀러의 부상을 예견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그는 1666년에 발생한 런던 대화재를 한 세기 전에 예언한 것으로 보입니다. 바바 반가는 2004년 쓰나미에 대해 거대한 파도의 도시들이 삼켜지는 모습을 묘사했다고 전해지며 이는 실제 사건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합니다. 강철의 새들이 파괴를 가져온다는 그녀의 비전은 쌍둥이 빌딩 공격에 사용된 비행기와 연관되기도 합니다.
이미 실현된 수많은 예언들을 고려할 때 2025년을 가혹한 시련의 해로 지목한 예언들을 무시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난해한 표현으로 주요 강대국들의 몰락과 전례 없는 경제적 위기를 포함한 글로벌 붕괴를 묘사했다고 전해집니다. 반면 바바반가는 극단적인 사회적, 환경적 붕괴를 언급하며 2025년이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단절의 해가 될 수 있다고 예언했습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예언 중 하나는 경제적 불평등과 정치적 불안정성에 의해 촉발된 글로벌 분열의 가능성입니다. 예언자들의 말에 따르면 이러한 긴장은 대규모 시위와 정부와 국민 간의 충돌로 이어질 것이며 이는 사회 질서 붕괴의 전조로 간주됩니다. 실제로 이러한 초기 징후는 이미 전 세계 여러 지역에서 관찰되고 있습니다. 최면 상태에서 예언자로 알려진 에드가 케이시는 금융 불균형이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급격히 변화시킬 미래를 묘사했습니다. 그는 기술의 무분별한 발전이나 자연자원의 무책임한 착취가 이러한 위기를 가속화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수십 년 전에 이루어진 이러한 경고는 오늘날 노동시장에 미치는 자동화의 영향과 점점 더 심각해지는 환경 파괴와 같은 현대의 문제를 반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계적 팬데믹, 공공부채의 증가, 국제적 긴장은 예언된 시나리오가 실현될 수 있는 비옥한 토양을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분석가들은 2025년을 되돌릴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분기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그의 사행시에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인간들 사이에 혼란을 퍼뜨린다고 묘사했으며 이는 연구자들에 의해 드론이나 핵기술과 같은 고급 무기의 사용 가능성을 암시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바바 반가는 권력을 추구하는 새로운 지도자들이 등장하여 세계 평화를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바바 반가의 기록에 따르면 오래된 동맹은 붕괴하고 새로운 세력이 폭력과 공포를 통해 지배권을 추구할 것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글로벌 협정의 약화와 대화에 덜 개방적인 강대국들의 부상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에드가 케이시는 중동과 같은 만성적인 갈등 지역에서 해결되지 않은 오래된 긴장이 재발하여 전 세계적 규모의 새로운 충돌로 이어질 수 있다고 예언했습니다. 자연재해와 관련된 예언은 마찬가지로 암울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땅과 하늘이 포효하며 인간이 쌓아 올린 것을 파괴할 것이다 라고 묘사했는데 이는 쓰나미, 대규모 화산 폭발, 그리고 인간 거주 지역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다른 현상들을 암시한다고 여겨집니다. 바바 반가는 도시 전체를 집어삼키는 물과 산악 지형을 바꿀 정도로 강력한 바람을 예언했으며 이는 이미 진행 중인 기후변화의 영향을 반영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에드가 케이시의 지질학적 예언은 이러한 종말적 그림을 완성합니다. 그는 세계의 새로운 지도를 언급하며 지진과 지각 이동이 대륙을 재편하고 토지를 침수시키며 새로운 지형을 형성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기후 위기가 심화됨에 따라 빙하의 해빙, 빈번한 허리케인, 그리고 해수면 변화와 같은 현상들은 이러한 예언과 현재 진행 중인 사건들 사이의 연결성을 강화합니다. 에드가 케이시의 말은 그 암시가 난해하면서도 불안감을 자아냅니다. 그는 행성을 뒤흔들 변화가 점진적이고 예측 가능한 방식이 아니라 갑작스럽고 압도적인 형태로 찾아올 것이라고 예견했으며 이는 인류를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남겨둘 것이라 했습니다. 오늘날 과학적 발견들은 이러한 예언과 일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갈수록 심화되고 있으며 지구는 극단적인 기상 현상의 빈도와 강도가 증가하는 불안정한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구온난화는 자연재해를 증폭시키며 미국의 샌안드레아스 단층이나 태평양 화산대와 같은 주요 지역들은 대규모 지진, 쓰나미, 화산 폭발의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미 암울한 이 시나리오는 2025년에 이르러 전례 없는 규모의 자연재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언이 나옵니다. 이 재해들은 인류의 생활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언들은 단순히 환경적 재앙에 그치지 않고 예상치 못한 깊은 사회적 변화도 예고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그의 신비로운 사행시에서 오래된 가치의 붕괴와 새로운 사회 질서의 부상을 언급했습니다. 이 새로운 질서는 인류의 선택에 따라 인류를 변화시키거나 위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바 반가는 이러한 예언을 보완하는 비전을 공유하며 세계가 전례 없는 분열을 겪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녀는 이 분열이 갈등하는 이념과 신념으로 인해 사회적 단절과 충돌로 이어지며 평화가 점점 더 멀어진 이상이 될 것이라고 묘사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심화되는 정치적, 사회적 양극화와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에드가 케이시는 그의 예언 속에서 새로운 균형을 찾기 위한 집단적인 노력을 보았습니다. 그는 혼란 속에서 인류가 기존의 전통적 구조들, 즉 정부, 종교, 경제 시스템을 재검토하게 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이러한 붕괴는 새로운 모델을 창조하도록 강요할 것이지만 그 과정은 고통스럽고 많은 저항과 고난을 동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예언은 오늘날 현대사회가 직면한 도전들, 즉 증가하는 불평등, 제도에 대한 신뢰 위기, 갈수록 격렬해지는 갈등 속에서 그 메아리를 울리고 있습니다. 2025년에 대한 가장 두려운 예언 중 하나는 세계적인 기아에 대한 비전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인간이 자신의 형제를 적으로 삼을 것이라고 묘사하며 극심한 자원 부족의 시기를 언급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를 자원 부족뿐만 아니라 탐욕과 환경 오용으로 인해 발생하는 세계 식량 위기의 반영으로 해석합니다.
바바 반가 역시 극심한 가뭄과 작물 실패를 경고했으며 이러한 위기에서 기후변화가 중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반가의 비전은 생존을 위해 식량을 찾아 떠도는 대규모 인구 이동과 자원을 둘러싼 정부의 통제 노력 속에서 사회적 혼란이 가중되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이는 이미 장기적인 가뭄과 홍수로 인해 세계 농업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현상들과 섬뜩하게 일치합니다. 에드가 케이시는 기아 문제가 토양의 고갈과 지속 가능한 농업 관행의 부재로 더욱 악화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인류가 이윤을 우선시함으로써 스스로의 생존을 위태롭게 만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오늘날 세계 곳곳에서 글로벌 식량 위기의 징후가 명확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식량 가격의 상승, 분쟁과 자연재해로 인한 공급망 차질, 그리고 여러 지역에서 작물을 파괴하는 기후변화는 더 크고 파괴적인 위기를 준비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2025년에 대한 예언은 우리에게 도전 과제를 던집니다. 우리는 변혁의 중대한 기로에 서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다가오는 비극의 징후를 단순히 무시하고 있는 것일까요? 만약 예언이 실현된다면 2025년은 인류가 대규모 기근에 직면하여 사회적, 경제적 구조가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변화한 해로 기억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나리오의 조짐은 이미 2024년에 뚜렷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는 더욱 크고 암울한 사건의 서막처럼 보입니다. 기록적인 극심한 폭염이 지구를 강타하며 전 세계적으로 농작물을 전멸시키고 다양한 지역의 주민들에게 큰 어려움을 안기고 있습니다. 심각한 가뭄과 폭풍이 결합해 한때 안정적이던 경작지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러한 사건이 더욱 빈번해지고 있다고 경고하며 이는 자연이 인류의 생존을 위협할 정도로 분노할 것이라는 바바 반가의 예언과 일치합니다. 한편 정치적 긴장과 영토 분쟁은 더욱 심화되며 세계적인 불안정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잠재적인 갈등은 확대될 위험에 처해 있고 국제협정은 그 어느 때보다도 취약해 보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그의 난해한 글에서 배신과 피로 점철된 새로운 동맹을 언급했는데 이는 많은 이들이 현재의 지정학적 상황과 연관짓고 있습니다. 오래된 협약이 폐기되고 상충되는 이해관계가 강대국들의 행동을 형성하는 시대입니다. 경제적으로도 2024년은 우려스러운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치솟는 인플레이션과 국지적 금융위기는 부유층과 빈곤층 간의 격차를 더욱 확대시키고 있으며 이는 더 깊은 사회적 분열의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에드가 케이시는 극단적인 불평등의 시대에 대규모 봉기가 발생할 위험을 경고했으며 이는 사회적 긴장이 고조되는 오늘날의 현실과 맞물리고 있습니다. 더욱 음울한 예언의 요소는 통제되지 않는 과학 발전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파괴를 가져올 보이지 않는 힘의 지배를 언급했으며 이는 인공지능이나 생명공학 같은 기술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미 윤리적 문제와 실질적 위험을 초래하고 있는 이러한 기술들은 점차 걱정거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바바 반가 역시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발명품에 대해 경고하며 무책임한 실험이 가져올 재앙적 결과를 시사했습니다. 현대의 전문가들 또한 유전자 조작, 소립자 실험 등 통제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있는 첨단 시스템의 개발과 관련된 위험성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에드가 케이시의 예언도 이러한 두려움을 반영하며 결과를 고려하지 않은 지식 추구가 파괴적인 퇴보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암울한 예언들 속에서 노스트라다무스는 선택된 자라 불리는 인물을 언급했습니다. 그는 혼란 속에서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나타날 지도자로 그의 등장은 혼란과 소란으로 전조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인물은 어둠의 시대에 빛이 되는 동시에 수수께끼로 둘러싸인 존재로 인류를 도전 속에서 이끌 잠재력을 가진 지도자로 묘사됩니다. 노스트라다무스, 바바 반가, 그리고 에드가 케이시는 깊은 위기의 시기에 나타날 한 인물을 예언했습니다. 이 인물의 역할은 의견을 크게 나눌 것이며 일부에게는 통합과 변화를 가져올 구원자로 또 다른 이들에게는 오해받고 더 큰 갈등을 초래할 수 있는 위협으로 간주될 것입니다. 바바 반가에 따르면 이 선택된 자는 국가를 통합하고 급진적인 변화를 촉진할 능력을 갖출 것이지만 그의 영향력은 그 행위에 대한 인식에 따라 달라질 것이라고 합니다. 일부는 그를 열렬히 따르겠지만 다른 일부는 그를 위험 요소로 간주하여 분열을 심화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에드가 케이시 또한 세계적인 대위기 동안 새로운 의식을 인류에 가져올 지도자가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는 이 지도자가 기존의 전통적 시스템에 도전하며 지구와의 더 깊은 연결을 제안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케이시는 이러한 깊은 변화가 강한 저항을 불러올 것이라고 경고하며 혁신 이전에 혼란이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현재의 정치적 위기, 사회적 불평등, 그리고 글로벌 긴장은 이러한 인물이 나타나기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2025년은 이 인물이 결정적인 방식으로 나타나 미래를 형성할 시기로 간주되며 이는 인류의 선택과 반응에 따라 긍정적 변화 또는 혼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욱이 2025년에 있을 천문학적 사건인 태양의 일식은 예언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이를 어둠의 도래로 묘사하며 어려운 시기와 예측 불가능한 상황의 상징으로 보았습니다. 바바 반가는 이 현상이 갈등과 재앙을 촉발하는 방아쇠 역할을 할 것이라고 믿었으며 일식이 인간 행동에 영향을 미쳐 급작스러운 결정과 행동을 초래하여 글로벌 위기를 악화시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에드가 케이시는 천체 정렬이 지구의 물리적 변화, 즉 지진과 기후적 불균형뿐 아니라 인간의 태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일식을 전환점으로 보며 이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시기로 간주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인류의 집단적 선택에 따라 달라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흥미롭게도 과학자들은 2025년이 전 세계 여러 지역에서 관찰 가능한 태양일식을 포함한 중요한 천문학적 사건의 해가 될 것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현상은 심리적으로 깊은 영향을 미치며 불확실성과 도전을 상징하는데 이는 예언자들의 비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예언자들이 남긴 가장 난해한 메시지 중 하나는 2025년이 선택의 기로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인류가 보이지 않는 힘 앞에서 통합하여 맞설 것인지 아니면 분열된 채로 남아 필연적인 붕괴를 맞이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바바반가 역시 2025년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이 시점에서 내려지는 결정이 다음 세대의 운명을 정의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에드가 케이시는 위기의 시대가 인류의 최악과 최선을 동시에 드러낼 것이라고 보았지만 긍정적인 변혁 가능성도 믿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어려움이 협력보다는 경쟁을 우선시하지 않을 때 새로운 균형의 촉매제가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현재 인류가 직면한 도전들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통합과 의식적인 선택이 필수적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기후위기, 기아, 불평등과 같은 문제들은 개별적인 노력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으며 전 세계적인 협력이 요구됩니다. 그러나 예언들은 그러한 통합을 이루는 과정이 쉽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기심, 분열, 두려움은 인류가 협력할 능력을 위협하는 장애물이 될 수 있으며 만약 우리가 이러한 시험에 실패한다면 2025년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이 붕괴하기 시작하는 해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이 불확실한 미래를 앞두고 가장 중요한 질문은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 바바반가, 에드가 케이시는 극한의 시련을 묘사하는 동시에 생존과 회복력이 신중하고 올바른 선택에 달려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지혜롭게 준비하는 자들은 폭풍 속에서도 살아남을 것이다 라고 말하며 조기 대처와 신중한 계획의 필요성을 시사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임박한 위기의 신호를 인식하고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것이 재앙의 영향을 완화하는 데 필수적임을 암시합니다. 바바 반가는 공동체의 결속을 강화하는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연대가 부족함과 갈등의 시대에 지역 농업을 활성화하고 상호 지원과 협력을 통해 위기를 극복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비전은 2025년이 결속의 힘이 생존과 붕괴의 차이를 결정짓는 해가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에드가 케이시는 물질적 가치와 정신적 가치를 조화롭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는 인류가 소비주의에 중독된 생활 방식을 재고하고 자연과의 더 조화로운 공존을 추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케이시는 본질로 돌아가는 것이 다가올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보았습니다. 예언을 떠나 실질적인 대비 방법들도 존재합니다.
경제학자들은 경제적 위기에 대처하기 위해 재정적 비상금을 준비할 것을 권장하며 지속 가능성 전문가들은 자원 고갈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 방안을 옹호합니다. 가족과 지역사회의 연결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지원 네트워크는 불안정한 시기에 중요한 안전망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2025년 말은 결정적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것이 예언가들의 공통된 메시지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이를 하나의 주기가 끝나고 새로운 주기가 시작되는 시점으로 묘사했으며, 이는 인류가 깊은 변화를 경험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 새로운 주기는 인류의 선택에 따라 구원이 될 수도 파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바바 반가는 2025년 말에 인류가 오랜 시간 무시해온 진실과 마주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환경적, 사회적, 영적 위기와 같은 현재 진행 중인 문제들을 직면하도록 강요받는 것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이를 통해 집단적 재평가가 이루어질 것이라 믿었습니다. 에드가 케이시는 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큰 위기가 귀중한 교훈을 제공한다고 믿었으며 희생과 협력을 통해 인류가 더 강하고 의식적인 존재로 거듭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2025년 말이 깊은 성찰의 시간이 되어 인류가 우선순위를 재정립하고 새로운 균형을 찾을 기회로 삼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2025년을 결정지을 징후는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갈등, 기후변화, 사회적 변혁은 세계가 중대한 기로에 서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언들이 강조하듯이 미래는 인류가 이 도전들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2025년 말은 새로운 탄생의 순간으로 기억될 수도 혼돈의 시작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항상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예언과 인류가 해야 할 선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하고 토론에 참여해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세요. 그것이 우리가 이런 미래의 신비를 탐구하는 영상을 계속 제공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화면에 나타난 다음 영상을 클릭해보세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사건들에 대해 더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세요.